안녕하세요. 영신다육TV입니다. 오늘은 판매방에 몇 개 올려보려고 합니다. 네, 얘는 치와와 엔시스라고 합니다. 네, 보시다시피 치와와 엔시스, 네, 백복륜금입니다. 아주 금이 이쁘게 잘 들었죠? 네, 이 정도 크기는 지금, 네, 지금 화분에 15cm 화분에서 지금 크고 있습니다. 사이즈는 한 14cm 정도 됩니다. 네, 가격은 20만원대 하는데요. 네, 오늘은 15만원에 제가 판매하겠습니다. 치와와 엔시스 15만원. 네, 얘는 환엽 메비우스 금입니다. 네, 환엽 메비우스 금. 네, 얘도 지금 15cm 분에 거의 가득 차고 있습니다. 크기는 아주 큽니다. 네, 환엽 메비우스 금 10만원입니다. 네, 얘는 나지아가 금입니다. 나지아가 금. 네, 3만원입니다. 센티미터는 한 10cm 정도 됩니다. 나지아가 금. 네, 얘는 전고금입니다. 전고금. 네, 센티미터는 한 6cm 정도 됩니다. 전고금. 네, 4만원입니다. 네, 얘는 수금입니다. 하월시아 종류죠. 응달에서 키워야 합니다. 네, 수금 25,000원입니다. 센티미터는 6cm 정도 됩니다. 네, 얘는 네투샤 금입니다. 얘도 한 10cm 정도 됩니다. 하월시아 종류 그늘에서 키워야 합니다. 얘는 가격이 2만원입니다. 네, 얘는 네투샤입니다. 네, 한 몸이고요. 네, 오랫동안 제가 키운 겁니다. 네, 35,000원에 드립니다. 네투샤 하월시아 종류고 그늘에서 키워야 합니다. 얘는 수입니다. 얘도 하월시아 종류고 그늘에서 키워야 합니다. 얘는 한 몸입니다. 2만원에 드립니다. 수. 네, 얘는 할로윈입니다. 할로윈 뿌리가 한 뿌리고, 네, 대품입니다. 지금 30cm 자를 놨는데요. 홀 넘어가네요. 40cm 한 될 것 같아요. 네, 목대는 이렇게 튼실합니다. 많이 있고 뿌리는 한 뿌리입니다.
네, 이렇게 물이 들면 환상적인데 지금 여름이라 파래서 그렇습니다. 할로윈 대품, 네, 15만원입니다. 네, 얘는 흑장미 금으로 들어왔습니다. 가격은 3만원입니다. 센티미터는 한 14에서 15cm 정도 됩니다. 흑장미 금, 네, 3만원. 네, 얘는 나탐철화입니다. 네, 센티미터는 10cm 정도 되고요. 가격은 5만원입니다. 나탐철화. 얘는 원종 방울복랑금입니다. 네, 얘는 한 6, 7cm 되고요. 네, 지금 자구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네, 3만원입니다. 원종 방울복랑금 3만원. 얘는 언성금이라고 합니다. 전부 금이 잘 들어가서 있죠. 네, 얘는 지금 현재 4만원입니다. 언성금 한 17cm에서 18cm 정도 됩니다. 언성금 4만원. 얘는 엄청 화려하게 물든 애죠. 네, 당인금철화라고 부릅니다. 당인금철화. 네, 이거는 지금 한 20cm 가까이 돼가는데요. 네, 엄청 큽니다. 네, 그래서 얘는 4만원입니다. 4만원. 얘는 누밍이라고 부릅니다. 누밍. 네, 한 12cm 정도 됩니다. 여름에도 이쁜 다육이에요. 네, 25,000원입니다. 누밍 25,000원. 네, 얘는 백미인입니다. 백미라고 부릅니다. 센티미터는 엄청 커요. 20cm가 다 돼가네요. 백미, 네, 15,000원입니다. 네, 얘는 축전이라고 부릅니다. 축전. 네, 가격은 10,000원입니다. 10,000원, 축전 10,000원. 네, 얘는 반질리입니다. 지금 사이즈가 엄청 커요. 네, 한 4cm, 5cm 정도 된 것 같아요. 네, 반질리 4만원입니다. 가격 4만원. 네, 얘는 리토스입니다. 네, 가격은 25,000원입니다. 25,000원 리토스. 자, 얘는 리토스 2두짜리로 나갑니다. 7,000원입니다. 2두에 각 한 2두에 7,000원씩. 네, 랜덤으로 네, 택배 나갑니다. 네, 얘는 린들레이 금입니다. 센티미터는 10cm에서 12cm 정도 됩니다. 린들레이 금. 네, 15,000원입니다. 목대가 엄청 튼실하고, 네, 오래 키웠어요, 제가. 네.
인들레이 금 15,000원. 네, 얘는 헤레이 레드볼. 헤레이 레드볼. 네, 3만원입니다. 센티미터는 한 7cm 정도 됩니다. 헤레이 레드볼. 네, 얘는 리치아이 금입니다. 네, 센티미터는 11cm 정도 되고요. 네, 얼굴이 엄청 많죠. 선인장과고요. 네, 리치아이 금. 얘는 5만원입니다. 네, 얘는 성형철화입니다. 성형철화. 제가 얘가 5, 6년 키운 것 같아요. 완전 따글따글하니 굳혀진 애입니다. 엄청 이쁘게 물들었는데 여름에라 좀 색이 빠졌어요. 네, 센티미터는 한 20cm, 지금 23cm 분에 가득 찼습니다. 네, 성형철화 12만원입니다. 네, 얘는 피어리스 지금 15cm 분에 가득 차고 넘쳤어요. 피어리스, 네, 1만원입니다. 만원입니다. 피어리스. 네, 얘는 원종에보니 슈퍼클론, 원종에보니 슈퍼클론. 네, 9cm 정도 됩니다. 3만원입니다. 네, 얘는 하트 초이스 한 12cm 정도 됩니다. 5만원입니다. 하트 초이스. 얘는 칼리스토 금, 칼리스토 금. 네, 칼리스토 금인데 20만원짜리인데 오늘 18만원에 드립니다. 칼리스토 금 자세히 보시면 네, 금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구도 네, 하나 둘, 셋, 넷, 네, 네 개 달려 있어요. 네, 칼리스토 금 군생 18만원. 얘는 레드 주얼리입니다. 사이즈는 한 9cm 정도 되고요. 네, 가격은 3만원입니다. 레드 주얼리. 야곱세니 금은 네, 이렇게 키우시면 좋아요. 네, 야곱세니 금은 잘 자란답니다. 그리고 여러 개를 심어서 작품을 만들어 놓으면 정말 멋져요. 저희 매장에서 5,000원씩에 파는데 오늘은 4,000원씩에 보내드립니다. 야곱세니 금 8cm 분이고요. 네, 4,000원씩 감사합니다. 네, 개마옥. 네, 자구가 12개고요. 네, 오랫동안 키운 개마옥입니다. 개마옥은 이렇게 뺑 둘러서 이쁘게 자구가 다 나 있어요. 네, 자구들도 좀 많이 컸답니다. 개마옥 가격은 네, 5만원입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쿡쿡쿡. 감사합니다.